제가 그 서울 올라온 지 좀 돼갖고 서울말 좀 쓸게요.
네, 서울말 쓰세요.
<laughs> 아니, 희도가 1등을 했다고 그래갖고, 아이. 하지만 그래도 희도도 너무 좋은 친구니까 제가 축하 공연을 좀 올리려고 제가 행사비 두둑하게 받기로 하고 나왔으니까 <laughs> 한번 재미지게 놀고 가더라고잉.
에?
아, 저희 우리 고수 선생님 모실게요. 권송희 선생님.
와,
아따, 아따.
아따. 자, 그러면 저는 잠깐 비킬 테니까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려요.
네네네네. 여러분, 판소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반전!
추임새, 추임새. 자, 추임새 가르쳐 드릴게요. 1번. 얼씨구! 얼씨구! 자, 해보세요. 2번.
잘한다.
잘한다. 해보세요. 3번.
뭔가 배에 맞는 듯이 으이!
으이! 한번 해보세요. 으이! 으이! 네, 맞아요, 맞아요. 요거를 이제 박자 봐가면서 이제 고수분과 함께 흥겹게 추임새 많이 넣어주시면 제가 더 즐겁게 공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셨죠? 네. 핸드폰 집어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넣어달란다고 넣어주시네. <laughs> 아, 제 부채 좀. 그럼 해볼게요. 아따, 도련님이 그러고 말씀을 하시면 이 소인 방자 사내답게 건너가 몰라요. 방자 분부 듣고 춘향 부르러 건너간다. 덩그러지고 맵시고 태도 고운 처방자, 세수 없고 발랑거리고 멍스런 처방자, 서왕모 요지 어느 편지전튼 청조처럼 말 잘하고 눈치 있고 영리한 처방자, 쇠털벙치 궁초가끈 맵수 있게 달았어. 성천동 우주 겹저고리 삼승버섯 육날씬에 수집이로 곱돌 베고 청창온 앞자락을 뒤로 자쳐 한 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 충충 충충거리고 건너간다. 조약돌 턱턱 집어 버들에 앉은 꾀꼬리 툭 쳐 후야 저 날려보고 장송가지 툭 꺾어 죽장 삼아서 좌르르 끌어 이리저리 건너가 춘향 주쳐더는 앞에 바드드드득 들어서 춘향을 부르되 건혼이 뜨게 안하였다. 춘향아!